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에서 강사로 활동하면서 최근에는 이소연 TV라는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북한이탈주민 이소연입니다. 반갑습니다.
10년 복무로 단련, 북한 군대의 현실.
제가 북한에서 살 때 고등학교를 졸업하면서 누구나 꿈을 가지잖아요. 나 졸업하면 뭐 하지? 어느 날 딱 생각을 해보니까 대학 교수하는 아버지가 떠올랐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대학 교수하면서 뇌물을 받아다가 우리 자식들을 케어하고 계시는구나. 그러면 나도 북한에서 뇌물 받는 간부가 돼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하다 보니까 군대 가야 되고 당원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대학교를 가자. 이러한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북한에서는 간부가 될 수 있는 표징 세 가지가 있거든요. 고등학교를 졸업하면서 여학생들, 자원하는 학생들이 좀 있긴 있어요. 또 그 속에서 백을 좀 써서 가는 친구가 있고 못 가는 친구가 있는데, 저는 대학 교수한 아버지가 나를 꼭 보내줄 거다라는 신심이 있었기 때문에 자원해서 군대에 갔습니다. 그렇게 군대에 딱 입대를 했더니 2달 만에 후회했습니다. 신병교육을 받는데 어느 날 가을이었어요. 군인들을 세워놓고 함수를 시킵니다. 함수가 뭐냐? 따뜻한 물에다가 소금을 풀어서 목 가글을 시키는 거예요. 감기 안 걸리게 예방하는데 민간요법이랍니다. 소금을 탔는데 어떻게 북한 소금은 누런색이 날까요? 흙이 그냥 있는 소금을 갖다가 딱 풀어서 흙탕물 색깔이 나는 소금을 군인들이 그냥 마구잡이로 떠서 하는데 진짜 더러워서 못하겠어요. 근데 규정이니까 해야 됩니다. 뒤돌아서고 보니까 식당 가도 어지럽고 훈련을 하는데 그냥 뭐 진흙탕 뭐 가리지 않고 훈련시키고, 배고픈데 밥은 제대로 나오느냐. 북한군이 먹는 밥은 폭탄밥이라고 하죠. 이만큼 올라와야 되는데 늘 폭탄이 밥그릇 한번 치고 가요. 그래서 야, 나 군대 괜히 왔구나. 군대 생활하다 나 이러다 죽겠구나. 후회했지만은 당원이라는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참고 견디자 라고 군 생활을 했었습니다. 자대 배치를 받아서 신병 교육 마치고 딱 가니까 제가 TV에서 봤던 여군이 아니에요. 제가 봤던 군인은요, TV에서 이렇게 치마를 딱 주름지어 입고요, 단화 구두를 딱 신고 착착 열병식 얼마나 멋지게 해요. 그 군사 퍼레이드 하는 여군의 모습만 봤는데 부대 자대 배치 가서 딱 보니까 여군이 어머나 허리에다가 새끼줄을 딱 묶고요, 손에다가 낫을 딱 들었습니다. 단화가 아니라 천으로 만든 운동화를 신었는데 구멍이 났어요. 거기다가 딱 늙은 여자가 이렇게 있는데 저 여군은 누굴까? 저희 분대장이었습니다. 산에 가서 나무를 해야 되고 땔감을 해야 되고 풀을 뜯어서 밥을 보충해야 되고, 야, 그런 군대 생활을 시작해야 되는데 과연 내가 만 5년을 버틸 수 있을까?
하고 만 5년을 딱 버텼는데 군복무 제대 2달 남기고 지시가 내려옵니다. 여군은 10년 하고 남군 13년 하라는 김정일의 지시가 딱 내려와서 굉장히 저는 운이 안 좋은 사람이 돼버렸습니다. 군복무 기간에는 제 머리에는 탈북이라는 말이 없었어요. 가끔 북쪽 국경에 사는 군인들을 통해서 이렇게 딱 소식을 받다 보면 누가 탈북을 했대요. 이놈의 변절자들 봤나 그랬죠. 어떻게 나라를 떠나가? 나라를 지켜야지. 왜 탈북하는지는 몰랐어요. 근데 제대하면서 10년 군복무하고 제대하면서 고향에 와보니까요. 사실 우리는 간부하다가 제대하면 퇴직금이라는 게 있고요. 제대비라는 게 있잖아요. 그 군인으로서 받는 월급이 있잖아요. 저는 제대비를 북한 돈 100원 받았습니다. 사회에 나오니까 손바닥만한 빵 한 개가 50원을 해요. 100원 가지고 빵 두 개를 사 먹으니까 딱 끝나는데, 그래도 그때는 국가가 주는 최선이 이거기 때문에 여기에는 토를 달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고 딱 집에 와보니까 북한이 말하는 사회주의 계획경제는 마비가 되고 장마당을 통한 장마당 경제가 딱 들어서 있는데 모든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착한 사슴토끼 다 죽었어. 착하게 살면 죽는데요. 그 시장에서 살아남아야 된답니다. 그러면서 그 시장에 뛰어들다 보니까 어느 날 탈북을 하게 됩니다.
북한 여성이 마주한 탈북의 현실.
그 탈북 계기는 사실 제대하고 와서 결혼을 해서 남편을 만났는데 북한은 가장인 남편이 이 가정을 운영을 해야 되고 자식을 먹여 살려야 된다라는 의무감이 없습니다. 북한의 가장은 사회가 부르는 직장에 나가서 출퇴근을 해야 되고요. 국가가 월급을 얼만큼 주든지 그냥 충성을 해야 되는 가장입니다. 그래서 당의 정책을 받들어야 되는 게 가장이고요. 오히려 집안의 생계는 여자가 책임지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장에 나가서 채소를 받아서 넘기면서 장사도 해보고 또 그것도 여의치 않으니까 남의 물건을 도매로 가져다가 5원, 10원 남기는 장사도 해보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 한 3일을 굶어봤던 것 같아요. 3일 굶다 보니까 사람이 죽는 게 이런 거구나. 근데 내가 배고픈 건 괜찮아요. 나는 이제는 살 만큼 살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그때가 30대 초반인데 뭐 이만하면 살 만큼 살았어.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굶는 자식은 못 보겠어요. 정말 어린 자식이 배고프다고 빽빽거리고 그 자식의 입에다 부모가 아무것도 못 넣어준다는 거.
그런 거는요, 견뎌지지 않습니다. 뭐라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 저는 군인이었고 당원이었고 국가의 핵심으로 뭔가를 해야 되는 사람인데 먹을 걸 안 주는 국가를 위해서 내가 뭘 할 수 있겠느냐. 배고픈 자식을 위해서 엄마로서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 속을 떠나야만이 내가 살고 내가 돈을 벌어야만이 내 자식 입에다 밥을 넣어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탈북이라는 걸 선택을 합니다. 근데 지금은 저는 탈북은 곧 반역이었고요. 탈북은 북한 정권이 반역이라고 하는 평가는 괜찮은데 내가 가다가 죽을 수도 있고 내가 가다가 영원히 이 자식을 못 볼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될 수도 있고요. 꼭 성공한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자식하고 생이별을 해야 되고 북중 국경을 넘어야 되는 그 시간이 저한테는 굉장한 고민과 두려움과 어떻게 보면 선택의 시간이었어요. 가다가 죽더라도 죽기보단 낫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탈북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때 제가 탈북할 당시에 저희 아들이 만으로 3살이었어요. 그때는 그냥 중국에 가서 돈을 벌어가지고 이 자식하고 살아야 된다라는 생각만 했어요. 그때는 목적지가 대한민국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중국. 거기 가면 돈 번다니까. 그러면서 그 자식을 엄마한테 맡기면서 한 달, 두 달 동안 어디 잠깐 갔다 온다. 근데 그때 당시 저희 엄마는 아마 눈치를 채셨을 거예요. 한두 달 동안 어디를 가느냐. 근데 그 부모한테는 내가 탈북합니다를 못 하겠더라고요. 왜냐하면 굉장한 걱정을 하시면서 그 부모님이 그 시간을 보내실 시간을 생각하니까 내가 탈북합니다라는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엄마가 그냥 잠깐만 자식을 잘 맡아달라 하고 그러고 중국까지 딱 왔는데 중국에 오니까 저희는 어떤 보호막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냥 브로커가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해야 되는데 그때 보니까 많은 탈북 여성들이 물건처럼 팔려다니고 있었어요. 인신매매. 근데 어떤 여성들은 그걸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그래도 가면 배는 안 굶지 않겠느냐. 그때 저희 일행 속에 19살 된 여성이 있었는데 자기는 가면 중국 오면 하얀 빵을 많이 먹는다 그래서 왔대요. 근데 그 말을 너무 쉽게 말하고 쉽게 팔려가는 데 대해서 동의를 하는데 아, 저럴 수 있느냐 싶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저는 브로커들하고 신경이질 하면서 잘 안 됐습니다. 잘 안 돼서 북한에 북송이 돼가지고 2년간의 감옥 생활을 했어요.
탈북 실패 후 만난 아버지의 한마디.
그때 제가 학교를 다니던 모교에서 탈북한 반역자를 세워놓고 재판을 한대요. 공개 재판. 참 학교 때에는 대학 교수하는 아버지 밑에서 학교 회장을 도맡아 하면서 공부 잘하는 애, 똑똑한 애, 또 군대 갔다 와서 당원이었던 애였는데 그 모교에 서서 몇백 명의 사람들이 저를 집중적으로 비판을 하는 공개 재판을 받는 거예요. 수치스러움과 모욕감이 들면서 한쪽으로는 굉장히 반발심이 나는 거예요. 내가 뭘 그리 잘못했느냐. 뭘 그리 잘못해서 이 사람들이 나한테 비판을 하는데, 나라가 어려운데 니들은 네 한 목숨 살겠다고 탈출한 반역자고 인간 쓰레기고 이러면서 막 집중적인 비판할 때는요. 그 분위기 때문에 아, 나는 오늘 이 비판을 받고 공개 처형을 당하겠구나라는 분위기였어요. 삼엄한 분위기를 만들어 놓고 그 자리에서 당원 자격을 박탈한다. 그 얘기까지 하니까 아, 이제는 내 인생이 여기서 끝나겠구나. 끌려 나와서 재판을 받는 그 기간까지 한 3개월 걸렸는데 아들을 못 봤어요. 면회를 안 시켜주니까요. 그런데 이렇게 공개 비판을 막 받는데 비판이 끝나고 저희가 다시 한 줄로 서서 포승줄로 묶여서 경찰서로 이렇게 이동을 하는데 제 뒤로 어떤 분이 이렇게 걸어오시는데 뒤돌아보니까 아버지였어요. 동네 모든 사람이 들어와서 비판하라고 하니까 저희 가족도 이렇게 참여를 하는데 아버지가 이렇게 뒤따라오시면서 묵묵히 뒤따라오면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그래도 살아야 되지 않겠냐. 그렇게 끌려가서 감옥에 들어가서 나쁜 생각할까 봐 네 새끼 봐서라도 목숨줄 놓아버릴 생각은 하지 말고 꼭 살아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아버지가 하셨어요. 근데 그때는 정말 진심으로요. 그 아버지 말이 반갑지 않았어요. 아버지를 사실 원망했어요. 제가 아버지를 뒤돌아보지도 않고요. 명예롭다라고 생각한 제 인생이 공개 비판으로 인해서 다 부서진 것 같았고요. 아, 다 끝난 것 같았고, 아, 이제는 그 땅에서 살아날 이유가 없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아버지에 대한 원망을 그 자리에서 쏟아내고 감옥에 들어가니까 쇠창살이 앞에 이렇게 있는데, 아, 정말 제가 이제는 감옥을 들어온 사람이 됐다라는 것 때문에 모든 게 무너졌어요. 그래서 아, 이제 날만 어두워지면 나는 속옷을 벗어서 저 창살에다가 목을 매겠다. 그리고 딴 사람들은 죽은 듯이 들어가서 매 맞을까 봐 그 속에 들어가 앉는데 사실 저는 반항을 했어요.
창살을 딱 붙잡고 안 앉았어요. 제가 이렇게 서 있는 제 손을 회초리를 가져다가 이렇게 때리더라고요. 놀 때까지. 빨리 손을 풀고 가서 앉아라. 너도 쭈그리고 앉아라. 근데 한참을 서 있었어요. 이 회초리가 제 손을 때리는데 하나도 안 아팠어. 그냥 찌릿찌릿 그냥 하기만 했고, 니들이 나를 때려도 나는 괜찮다. 밤이 되기를 기다렸죠. 그러고 불이 꺼지기를 기다리는데 제가 착각을 했어요. 불이 안 꺼지고 CCTV가 있고 2시간에 한 번씩 감시를 하고 이 감시가 있는 이 안에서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 날부터 그 감방 안에 다 40이 한 60짜리 철문을 통해서 기어갔다 기어나왔다 하면서 나가서 조사를 받고 6개월이라는 노동 단련형을 받았어요.
감옥서 두 번째 탈북을 결심한 결정적 이유.
그 안에서 형을 받고 돌멩이를 나르는데 석회석 광산에서 돌멩이를 나르다가 그 큰 돌멩이를 불어야 되는데 내 다리 내리쳐서 썩어 들어가면서 뼈가 보이는데도 치료도 안 해주죠. 어느 날은 일하다가 너무 힘들어갖고 물을 먹고 싶은데 물을 안 줘요. 줄을 세워놓고 물을 먹도록 하는데 휴식시간 10분 동안 죄인 70명이 물을 다 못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들한테 치여가지고 우리는 물을 먹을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석회석 물이 막 내려오는데 같이 이거 들고 가는 언니한테 그랬습니다. 나 저 물 좀 먹어야 되겠다. 목이 타서 죽기보다는 하얀 석회석 물이라도 내가 먹어야 되겠다 하면서 몰래 막 뛰어가서 그 물을 벌컥벌컥 마시고 그리고 또 일하고. 저녁 때 보니까 손에 껍질이 돌멩이에 다 벗겨져가지고 피가 주룩주룩 흐르는데 반장한테 찾아가서 제가 그랬습니다. 나 이제는 이거 못 들겠다. 삽을 들게 해줘라. 내가 이것 때문에 다 껍질 벗겨져서 일을 못할 것 같다. 그랬더니 다음날 정말 자기가 보기에도 이게 너무 처참하니까 다음날부터 삽을 지어줘가지고 다리 건설하는데 돌멩이, 시멘트 하는 이런 걸 하면서 시간이 또 길어졌어요. 거의 조사부터 시작해서 한 2년이란 시간을 보내고 나올 때 보니까 제 몸무게가 38kg. 38kg 몸으로 이렇게 딱 밖에 나오니까 악이 나더라고요. 아, 내가 이제는 당원 자격도 박탈됐고 감옥 갔다 왔고 사회에서 내가 이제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누가 나를 당간부로 써주지도 않을 거며 그때 아들의 얼굴을 나와서 딱 보니까 6살이 이렇게 돼 있는데 어린이집을 가는데 어린이집 선생님이 얘를 탈북자 엄마의 아이인 거예요. 굉장히 미움을 받으면서 애가 이러다 보니까 애를 어린이집을 잘 못 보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가 집에서 그냥 끄적끄적 이렇게 하는데 그림을 너무 이렇게 잘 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보면서 한쪽으로는 희망이 생겼어요. 그래, 우리 부모님한테 자식을 맡기고 가면 내가 두 번째 탈북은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서 그때 당시 감옥 안에 있는 동기들을 찾았어요. 근데 감옥에 들어가면요, 참 신기한 게 뭐냐면 북한 당국은 탈북하지 말라고 감옥에 보내는데 99%의 그 죄인들이 모두 탈북했던 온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끼리 뭐냐면 탈북 루트가 학습이 돼요. 희망이 생겨요. 우리 여기 가다가 잡혔으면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 근데 이쪽으로 가는데 누구랑 갈 거냐? 얘랑 가면 좀 안 될 것 같아. 그러면서 동기가 만들어지고 탈북 루트가 학습이 되고 이러면서 다시 우리 두 번째 탈북을 한다. 그래서 저는 두 번째 계획을 굉장히 잘 세웠어요. 그때 당시에는 목표가 중국이 아니었어요. 우리 두 번째 탈북은 대한민국으로 간다.
한국 드라마 OST 듣고 소름 돋은 이유?
그 감옥 안에서 뭐라고 하냐면 친구들이 그래요. 야, 중국은 50년 앞섰는데 대한민국은 북한보다 100년 앞섰어. 거기는 한 세기 앞선 딴 세상이야. 그러면서 감옥 안에서요, 밥을 어떻게 준지 아세요? 군대에서 주는 폭탄밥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배고픈 거 감옥 안에서 반찬을 주게 되면 이만한 그 돼지가 먹는 호박을 척척척 깎아가지고 이만한 데다 그냥 소금 푹 넣어가지고 끓여주거든요. 그냥 영양실조 오는 게 당연한 거예요. 정말 길 가다가 저희가 막 벌레도 주워 먹고 했거든요. 근데 그 안에서 희망이 뭐냐면 중국에 먼저 탈출해서 한국 드라마를 보고 한국을 알던 친구들이 노래를 막 불러줘요. 대한민국 노래를 들으면 가사가 막 심쿵심쿵해요. 슬퍼도 사랑한다는 이런 가사 있잖아요. 이런 거. 인간미가 막 나요. 그리고 우리가 숨어서 보던 그 대한민국 드라마 이 가사들이 이 마음속에 와가지고요, 38kg가 되는 내 몸에 희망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는 탈북해야 되는 거야. 하다못해 어떤 사람은 뭐라고 하냐면 저희는 거기에서 칫솔을 안 줘요. 안다고. 앞에만 줘요. 솔만. 근데 어떤 사람들이 이 솔만 삼켜가지고 병원에 실려가요. 일하기 힘드니까. 그러니까 수술 받기 위해서. 숟가락 저희 안 줘요. 이걸 또 갈아서 칼을 만든다고 숟가락도 잘라서 앞에 동그란 것만 줘요. 이걸 또 삼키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안에서 뭐냐, 희망은 뭐냐, 대한민국이에요. 두 번째, 우린 탈북해서 살 수 있다는 희망인 거예요. 북한에서는 반역자라고 했고 온 집안이 멸망한다라고 했던 그 모든 것이 희망으로 바뀌면서 두 번째 계획을 해서 대한민국까지 오는데 저는 두 번째 탈북은 거의 하루 만에 왔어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캐내네 스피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